자, 홍도에 고깃배가 들어옵니다. 홍도 유람선 중간에 이렇게 어선 어민배가 이렇게 와서 참 생선을 좀 팔러 왔네요. 이렇게. 자, 이 장면이 많이 궁금하죠?
아니요, 그냥
자, 보세요. 이렇게 어민이 이렇게 회를 떠갖고 와요.
그래갖고
이렇게.
어, 이쁜 사람들은 안 먹어. 자, 그리고 이렇게 많으신 분들은 사실 때 몽땅 사시오. 이. 오늘 막 보고 나중에.
자, 이렇게
아니야, 오빠 저거 맞아. 밑에는 양배추 깔렸잖아.
예, 어민들이 이렇게 회를 이렇게 떠서 팔아요. 이렇게. 자, 초장도 있고. 저 유람선 써진 양반은 가이드예요, 가이드. 아, 이렇게 어민이 벌써 준비를 많이 해갖고 왔죠. 저, 저거는 노란 저기고. 자, 이렇게 회를 열심히, 와, 손 좀 보세요, 손. 자, 보실래요? 자, 네, 선수입니다, 선수. 자, 봐봐요. 막스로 회. 네, 보이죠?